안녕하세요, 나어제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새로운 뜨개 옷을 시작할 건데요. 이번 뜨개 옷은 처음부터 끝까지 옷이 떠지는 과정을 보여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뜨개 옷을 만들 때 옷을 뜨는 거 자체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지만 그 전에 어떤 도안의 옷을 뜰지 그리고 어떤 실을 사용할지를 결정하는데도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소요돼요. 반팔 여름 니트를 떠볼까 고민을 하면서 여러 도안도 찾아보고 제가 가지고 있는 실도 맞춰보고 했는데 결국 그거는 실패를 하고 조금 방향을 틀었어요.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실과 도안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선 도안은 쁘띠니트의 cumulus tee예요. 브이넥 반팔의 깔끔한 니트인데 저는 이걸 긴팔로 떠서 봄, 가을 간절기에 입을 예정이고요. 실은 knit picks Stroll Tweed입니다. 이 실은 두 겹을 겹쳐서 도톰한 니트나 가디건을 뜰 수도 있고 한 겹으로 양말을 뜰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번에 한 겹만 사용해서 얇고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니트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실이 부드럽고 가늘어서 옷을 만들려면 코수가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실이 부드럽고 심심한 디자인을 여기 콕콕 박혀있는 트위드 포인트들이 재미있게 살려줄 것 같아서 저는 이 실을 최종 결정했습니다. 실과 도안을 결정하는데 제가 한 이 주 조금 못 걸린 것 같아요. 이제 결정을 했으니까 더 이상 고민하거나 망설이지 않고 열심히 떠보겠습니다. 옷을 뜰 때 미리 도안을 한번 읽어서 어떤 식으로 옷이 떠질지 확인을 하면 좋아요. 저는 그래서 지금 후반부 전체를 다 파악하지는 않았고 후반부를 읽어서 어떤 식으로 이 옷을 진행할지를 파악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떤 옷을 만들 건지, 언제 시작했는지, 어떠한 도안과 실, 바늘을 사용할지도 간단하게 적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옷을 만들기 전에 이 실을 제가 사용할 바늘로 게이지를 내봐야 될 것 같아요. 실제 게이지에 따라 사이즈를 살짝 감안을 해서 도안에 어떤 사이즈로 옷을 뜰지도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게이지를 뜨는 방법도 여러 가지 규칙이 있는데 저는 사실 되게 야매로 떠요. 정확하게 게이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 이상의 직물을 떠봐야 되고 한번 빨아서 말린 다음에 게이지를 측정을 해야 정확하거든요. 근데 저는 대충 가로는 십 센티미터가 넘게 세로는 한 오 센티미터도 안 뜨는 것 같아요. 진짜 아주 작게 떠서 가로에 몇 코가 들어가야 십 센티미터가 되는지만 확인을 하고 시작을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얇은 걸로 처음 옷을 떠봐서 이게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 아직 가늠이 안 돼요. 이때까지는 얇은 실로 만든 니트는 그냥 당연히 사 입는 게 낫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또 막상 집에 이런 얇은 실을 많이 사놨어요. 양말은 얇은 실 한 타래로 한 켤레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한 색당 한 가지씩 사놓은 어, 실이라면 그냥 양말을 뜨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사용할 실은 제가 여덟 타래를 사놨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당연히 옷을 만드는데 사용해야 하는 실 양이고, 물론 이걸 살 땐 두 겹을 겹쳐서 옷을 떠야지, 뭐 가디건이든 니트든 만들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겠죠. 대충 이 정도 해가지고 게이지를 내보면 될 것 같은데 손이 그렇게 빠르지 않고 컨티넨탈도 아직 저는 너무 익숙하지 않아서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무식하게 뜹니다. 음, 실이 진짜 가느네요. 나 이걸로 옷 뜨다가 미쳐버리면 안 돼. 사실 다른 도안을 가지고 오고 싶었어요. 제가 고작 옷 다섯 가지를 만들었는데 그 중에 두 가지가 쁘띠니트의 도안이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도안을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레이블리에서도 찾아보고 좀 굵직굵직한 다른 뜨개 사이트에서도 도안을 좀 보고 그랬는데 마땅히 눈에 확 들어오는 도안이 없더라고요. 다른 도안을 두 개 정도를 시도를 했었는데 일단 저는 top-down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top-down은 뜨면서 틈틈이 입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는 사람이 재미가 있어요. 뜨는 사람도 물론 재미가 있고. 일단 top-down을 고르고 그런 다음에 top-down도 다 같은 top-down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뭔가 구매를 했다가 실패한 다른 도안은 top-down은 top-down인데 목과 어깨를 만드는 그 방법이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눈에 잘 들어오시겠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도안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실패하고, 그러다가 쁘띠니트에서 또 깔끔하고 만드는 방식도 제가 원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한 도안을 찾아버린 거죠. 그래서 쁘띠니트가 요즘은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가 봐요. 다른데 도안 추천하시는 곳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한국어 도안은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봐봤는데 한국어 도안으로 옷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진짜 쫌쫌따리다. 그 게이지를 떴어요. 제가 코 잡은 걸 제외하고 다섯 단을 떴는데 보통 다섯 단을 뜨면 편물의 높이가 한 이 정도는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실이 너무 얇아서 고작해야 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도 채 안 될 것 같은 높이가 나왔어요. 근데 어차피 저는 게이지를 낼 때 가로 몇 코, 세로 몇 단인지 제시가 돼 있긴 하지만 단수는 저한테 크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코랑 단이 정확하게 맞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코를 기준으로만 맞추는 편이거든요. 이 조그만한 게이지용 직물을 요령껏 펴서 십 센티미터에 몇 코가 들어가는지만 확인을 하겠습니다. 도안에는 삼 밀리미터 바늘로 스물여덟 코 마흔 단 들어가는 게 기준이거든요. 근데 저는 삼 밀리미터 줄 바늘이 없어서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옷을 뜰 거라서 아마 게이지가 조금 다를 거예요. 자로 재보니까 십 센티미터에 이십육 코 반 정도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도안의 코수는 스물여덟 코가 십 센티미터에 들어간다고 제시가 돼 있으니까 저는 도안의 코수보다 살짝 더 느슨하게 떠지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잘 됐어요. 옷이 좀 낙낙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가슴 둘레 팔십오에서 구십 정도에게 적당하다는 스몰 사이즈로 뜰 생각이었었는데 X small 사이즈로 떠서 어, 약간 스몰 사이즈로 뜬 효과를 노리겠습니다. X small 사이즈는 도안에 있는 가장 작은 사이즈라서 그냥 제일 앞쪽에 있는 숫자만 보면 돼서 편해요.